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미허브 삽목하는 방법부터 외목대 수형으로 가꾸어 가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장미허브는 다육과 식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다육식물하고 좀 다른 생김을 하고 있다 보니 다육식물이 아니라 허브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이름까지 장미허브잖아요. 근데 장미허브는 이제 허브과 식물처럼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한번 쓰다듬은 다음에 손 향기를 이렇게 냄새 맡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장미허브는 제가 굉장히 어, 처음 식물을 키워보시려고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일단 순둥순둥해요. 키우기에 너무 쉽고요. 삽목이 너무 잘 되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가꿀 때마다 잎, 이파리 만질 때마다 살짝만 이렇게 만져도, 요만, 요만큼만 만져도 향이 이렇게 주변을 감싸고 돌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정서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주는 식물이랍니다. 이름은 장미허브지만 다육과 식물이라는 건, 어, 그래서 자, 다육과 식물이라 함은 물에 강해요. 그러니까 건조에 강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과습에 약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쉽게 죽지 않고 과습이 되어도 쉽게 죽지 않아요. 어, 그렇다고 일부러 과습을 시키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굉장히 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흙에도 예민하지 않아요. 어떤 흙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초보가 키우기에 비교적 쉬운 식물이라는 것. 그런데 이제 삽목을 처음 하시려는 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쉽다는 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화분은 제가 음, 이 주 전에 만들어 놓은 삽목밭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덮었을 때 한 손에 딱 가려질 정도 사이즈인데, 개체수로 보면 한번 세어볼까요? 빨리? 다섯, 열, 열다섯, 스물, 스물다섯, 서른. 개체가 한 서른 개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서른 개 전후의 개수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쭉 이렇게 하나씩 외목대로 자라게 키우셔도 되고요. 순직기를 일찍 해줘서 좀 아담하게 키우셔도 되는데, 자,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과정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 아까 보여드렸던, 자, 이쪽에 있는 보여드렸던 이 삽목 밭에서 자라나면서 제가 중간에 또 잘라서 삽목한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하나 여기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목대가 튼튼하게 잡혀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쭉 자라던 애를 제가 이 부분을 여기 잘린 흔적이 보여요. 여기 잘린 거거든요. 이 부분이. 그러면 요 잘, 잘라서 자른 애를 이런 식으로 꽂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삽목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른 자리에서 여러 갈래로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에 있는 식물 같은 경우는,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삽목을 하면서 잘려서 어, 아주 미니미니한 외목대로 이미 커가는 애도 있죠. 한번 제가 캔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뿌리가 어느 정도 자랐는지. 제가 한번 요거 핀셋 이용해서 지금 얼마만큼 뿌리를 내렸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이런 작업들을 할 때는 물 주고 좀 지나고 나서 물이 어느 정도 마른 뒤에 해야 돼요. 핀셋을 이렇게 흙 속에 꽂아서 조심히 줄기 잡고 한번 올려볼게요. 뭐 지금 뿌리 뜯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걸로 봐서 뿌리가 굉장히 길게 자랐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와, 제가 지금 그 캐내는 과정에서 뿌리가 많이 잘렸는데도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잘 자랐죠? 그럼 이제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요? 보시다시피 외목대 수형으로 아주 미니미하게 자랐죠. 그럼 얘는 제가 따로 자그마한 화분에 이따가 심도록 할 거고요. 또 다른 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뿌리 잘 자랐죠? 보시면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맨 위를 보면 제가 순집기를 했어요. 순집기를 한 게 아니라 아마도 얘도 자, 윗부분을 제가 한번 잘라서 다른 데다가 이제 꽂은 거죠. 삽목을 한 거죠. 그럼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요 사이사이에 작게 또 줄기들이 나 있거든요. 얘네들은요, 좀 큰 애들은 잘라서 삽목하면 또 밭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두고, 자, 제가 자르지 않은 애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대부분이 자른 것 같기는 하고요. 자르지 않은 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는 자르지 않은 애들이 좀 많아요. 여기 가운데 자, 여기 보시면 얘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 숨짓기 하지 않았죠? 숨짓기 하지 않았고 아래로 쭉 가면 외목대처럼 돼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제가 원래는 이 상태에서 잘라서 삽목하는데 좀 설명드리기 쉽게 얘도 마찬가지로 캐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깜짝 놀랐네요. 얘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위에가 튼실해서 저 뿌리 많이 자랐을 줄 알고 캐냈는데 얘 제가 삽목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애였나 봐요. 뿌리는 지금 겨우 요만큼 있는데 위를 쭉 올라가서 보면 자, 요렇게 잎 사이사이에 자, 요렇게 두 개 또 나 있죠? 또 이렇게도 나 있고, 자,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 애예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애인데 제가 얘를 한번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자, 한 손으로 잡고 근접 촬영해야 하니까 자, 핀셋 그 보통 뭐 제라늄 같은 식물들은요 굉장히 조심해서 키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제라늄을 몇 개 키우고는 있는데 아직 완전 초보고요. 어, 그래서 조금 식물 고수인 분들이 제라, 제라늄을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장미 허브는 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이제 핀셋에 흙이 이렇게 좀 묻어있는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 소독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흙을 좀 털어내고 하는 게 좋겠어요. 어, 장미 허브는 뭐 알코올 소독까지는 안 해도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핀셋으로 이 부분을 잡고 끊어요. 끊어졌죠? 여기 하나 둘게요. 두고 손으로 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핀셋 일부러 안 사셔도 돼요. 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도 한번 잡고 끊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빨리 외목대를 만들려면 곁에 나 있는 이 애들은 그때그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영양분이 이 작은 애들한테 가서 성장이 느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외목대로 이 개체를 외목대로 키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그때그때 이 작은 개체들을, 줄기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대로 쭉 원하는 높이 될 때까지 키우시는 거예요. 저는 보여드리기 좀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지금 화분에서 캔에서 하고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캔에서 할 필요는 없어요. 화분에 심겨진 상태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어, 나는 얘를 외목대로 지금 키우고 싶지는 않고 이 부분을, 자, 이 부분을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잘라서 삽목하고, 이 삽목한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죠? 제가 잘라내진 않았지만 조그맣게 여기 자라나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자르면, 이 부분을 자르면, 자, 이 윗부분은 하나의 삽목할 수 있는 개체가 되는 거고요. 잘라낸 바로 아래에 있는 요 조그마한 애들이 두 개로 이렇게 뻗어나와요. 그러면 두 개로 뻗어나온 애들을 또 이파리가 세 마디, 네 마디 정도 자라면 순집기를 해줘요. 그러면 순집기를 해준 부분에서 또 두 개 이렇게 잘라나는 거거든요. 저는 워낙 개체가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얘를 한번 삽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영상을 편집하다가 멘붕이 왔어요. 영상을 다 찍고 마무리 인사를 했는데 중간에 삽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하고 나서 일시정지 눌린다는 게 정지를 눌렀네요. 그래서 뒷부분 영상이 하나도 녹화가 안 됐다는 걸 편집하다가 알았어요. 그래서 삽목하는 <laughs> 부분을 다시 촬영을 하려고 다시 카메라, 다시 이제 인내심을 갖고, 자, 이거 제가 이미 삽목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영상에 다 담기지 못했으니 말로라도 설명을 해드려야죠. 아유, 초보 유튜버의 어, 현실입니다. 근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다시 영상을 처음부터 찍자니 어, 너무 너무 괴로운 일일 것 같아서, 자, 제가 과정을 한번 말로 설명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얘는 외목대처럼 하나의 줄기로 자라고 있어요. 이런 애들 중에서 내가 삽목을 해서 개체를 늘리겠다 하시면, 자, 여기 줄기를 자르는데 어느 정도를 자르시면 되냐면, 잎을 위에서부터 맨 위에 나는 조그만 잎 포함하지 않고 좀 더 큰 잎부터 셌을 때, 자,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다섯 쌍, 최소 다섯 쌍, 최소 다섯 쌍 정도 되고 그 밑을 자르거나 최소, 아니면 그 아래를 잘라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결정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자, 다섯 쌍 밑부분은 새 순이 옆으로 새 줄기가 안 뻗쳐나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자, 지금 제가 가위로 조심히 가리켜 볼게요. 여기 보면 여기 조그맣게 이파리 보이실까요? 조그맣게 이파리가 지금 났거든요. 여기 바로 위 부분을 자르는 거죠. 여기를. 자, 잘라볼게요. 자르고 제가 가까이 다가볼게요. 그럼 제가 방금 자른 그 아랫부분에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잎사귀가 조그맣게 자라고 있죠, 이미. 그러면 얘네들이 바로 새로운 줄기로 자라기가 쉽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잘라요. 그래서 자, 자른 부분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는 양쪽으로 새로 줄기가 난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저는 자릅니다. 자, 자르고 나서 어떻게 하냐, 손으로 그냥 편하게 하셔도 돼요. 소독 안 하셔도 돼요. 장미허브 워낙 순둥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잎을 손으로 딱딱 따요. 어느 정도 따냐, 위에 큰 잎을 최소, 저는 최소 네 개, 큰 잎이 최소 네 개고 그래도 가장 적절한 건 여섯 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내면 지금 큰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거든요. 두 쌍, 두 쌍, 두 쌍, 두 쌍. 그럼 하나만 더 떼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래가 너무 짧으면 흙, 흙에 꽂았을 때 지탱이 어려워요. 식물은 뿌리가 빨리 잘 내리는 방법은 흔들리지 않고, 흙에 삽목했을 때 이게 흔들리지 않고 잘 지탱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잘 지탱할 수 있게 해주려고 잎을 제거해 주는 거고요. 이 제거한 길이가 너무 짧지 않아야 잘 지탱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면, 자, 지금 이 분 맨 아래는 제가 세척한 마사토, 영상이 지금 다 잘려서, 자, 세척한 마사토거든요. 요 흙 밑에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깔았고요. 그 다음에는 상토 요것 조금 섞여 있는, 그래서 배수 잘 되게끔 섞여 있는 요거 깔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물에 젖지 않은 흙 상태예요. 거기에 그냥 가볍게, 자, 이렇게 다시 자, 이렇게 살포시 꽂으면 돼요. 근데 꽂을 때 흙이 좀 단단하다 싶으면 물을 줬다거나 이미 그럴 때는 핀셋으로, 핀셋이 안 보이네요. 아, 핀셋. 자, 핀셋으로 이렇게 꽂을 자리에 구멍을 어느 정도 이렇게 낸 다음에 거기에 꽂으셔도 됩니다. 영상이 잘려서 이미 짠! <laughs> 제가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잘라서 밑 잎을 제거하고 흙에 이렇게 꽂은 상태고, 옆에 이 자잘자잘한 애들은 뭐냐면요, 이 부분도 잘렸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자잘자잘한 애들은 이제 장미허브 이렇게 키우다 보면 좀 옆 가지에서 이렇게, 자, 얘도 지금 원 줄기가 이렇게 있는데 그 옆 가지에서 새로 뻗어 나오네요. 그럼 얘를 제가 한번 끊어볼게요. 이렇게 이런 애들을 삽목하셔도 되는 거예요. 맨 위에 자라고 있는 애들을 잘라서 삽목하셔도 되고, 옆에서 자라고 있는 애들을 잘라서 삽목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옆에서 잘라서 삽목을 하면 좋은 점은 어, 맨 위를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개체는 계속해서 키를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맨 위를 자른다면 이제 더 이상 그 개체는 키를 키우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외목대로 키우겠다 하시면 맨 위를 잘라서는 안 돼요. 음, 그런데 나는 키를 멈추고 맨 위를 잘라내고 외목대로 키우시겠다 하면은 이제 잘라내는 거죠. 제가 아까 영상에서는 이미 순직기를 했어요. 이거 이렇게 쭉 키우던 애인데 제가 조금 전에 영, 촬영 안 된 영상에서 요거 순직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를 그냥 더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이렇게 해서 열심히 키우면 한 이 주만 지나도 이렇게 성장해요. 많이 자랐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쭉 길게 자라면서 어떤 작업을 해주시냐면, 자, 쭉 길게 자라다 보면, 자, 요렇게 사이사이에 작은 새끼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줄기들이. 그럼 얘네들을 그때그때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한 아이들이 크기가 크면 삽목하셔도 되고 작으면 그냥 버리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나온 애들을 계속 제거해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영양분이 이 줄기로만 가게끔 해주시는 거고, 그리고 이런 잎들은 따지 않으셔야 돼요. 원하는 키까지 키우신 다음에, 자, 얘가 지금 이 셋 중에 가장 키가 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아, 나는 이제 이 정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외목대를 만들겠다. 뭐 이십 센티미터다, 삼십 센티미터다 원하는 높이까지 성장했을 때 맨 위에 잎을 이렇게 따주시는 거죠. 음, 제가 그냥 잘 보이시라고 저는 이렇게 딸게요. 그래서 이렇게 따주시면, 자, 맨 위가 지금 사라졌죠? 그럼 이제 여기서 두 개의 가지로 줄기로 이렇게 뻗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해주실 거는 요 가지에 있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나와 있는 얘네들을 조심스럽게 제거해 주세요. 제거하실 때 핀셋 하셔도 되고요. 손으로 힘 좀 빼고 하셔도 돼요. 근데 장미 허브는 말씀드린 것처럼 줄기가 약하기 때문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 관리를 하시다가 어, 줄기가 상당히 많이 풍성해졌다, 이런 식으로 풍성해졌다 하실 때 그때 아래에 있는 잎들을 이제 제거를 해주시면 목질화가 진행이 됩니다. 자, 요거 보시면 맨 아래 잎들은 제가 제거해 줬더니 목질화가 이루어졌고요. 한 삼분의 일만 제거해 줬어요. 그리고 위로는 잎이 있죠. 위로는 잎이 있는 이유는 아직은 풍성하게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잎을 제거하지 않고 키웠고요. 이 정도로 순직기 하고 난 뒤에, 자, 이렇게 순직기 하고 난 뒤에 이 정도로 윗부분이 풍성해지면 요 아래에 있는 잎들을 다 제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안정적으로 성장을 해서 이런 외목대 수형을 갖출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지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영상이 촬영이 잘 안 된 바람에 제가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만들었던 요 장미허브 삽목밭, 그리고 순직기 했던 이 외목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